안녕하세요 여러분, 음매입니다. 음투더매. 오스트레일리아의 공식 오버워치 트위터에서 이번 하계 썸머 게임즈의 기간이 알려졌습니다. 8월 10일에 새로운 스킨과 루시우볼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예측한 루시우볼 아케이드가 역시나 이번에도 나오는데 맵이 한국 맵으로 설정이 되어진 것을 오버워치 코리아 트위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루시우볼은 한국의 부산 맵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제가 아는 부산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그래도 예쁘긴 예쁘군요. 아무튼 지금까지 다른 오버워치 소식 영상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이번 루시우볼의 맵으로 한국이 선정됐다는 것을 통해 다음 예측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16년도 8월에 바스티온 시네마틱의 배경인 독일 맵이 나왔었고 17년도 8월엔 메이의 시네마틱과 연관된 남극맵과 메이 스킨이 나왔습니다. 즉 시네마틱과 여름 시즌 스킨 및 맵 업데이트는 연관성이라는 것이 주어지는데요. 브라질과 시드니가 지난 2년간의 루시우볼의 맵으로 선정되었던 이유는 외부적으로 올림픽이나 e스포츠 대회가 열렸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루시우볼 맵으로 선정된 한국은 다른 연결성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게임 내부적으로 살펴본다면 한국 스킨이나 시네마틱과 연관되어 나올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스킨으론 디바의 붉은 악마나 여름 느낌 물씬 나는 스킨이 나올 것 같다고 생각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디바의 시네마틱입니다. 디바의 시네마틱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디바가 코믹스나 시네마틱이 없어서라는 이유라기보단 디바의 세계관을 크게 다루지 않았기에 이번 시네마틱으로 디바를 살짝 다루면서도 뭔가 유저들이 모르고 있던 흥미로운 세계관이나 새로운 떡밥 등을 제시하는 것도 오버워치 측에서도 충분히 이득을 가져올 테니까요. 일단 하계 스포츠 대회가 시작되고 나서의 변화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매 소식과 쓸모가 조금은 있어 보이는 예측들을 놓치지 마세요. 음매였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며 그럼 음매! 안녕하세요, 음매입니다. 8월 18일날 다이아 페스티벌에 음매가 등장하는데 더워서 안 나가겠다고요? 저도요.
You say come over, let's have a little chat. And I say okay, I guess I'm fine with that. But I